이천이십오 년 김수찬의 전체 자산 규모 추정치와 함께 그가 거주 중인 최고급 주택의 어마어마한 시세가 공개되면서 이를 접한 많은 팬들의 입이 다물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프린수찬이라는 별명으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는 가수 김수찬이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초를 기점으로 인생의 거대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거 전 소속사와의 정산 문제로 인해 활동을 할수록 빚이 늘어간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고백하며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던 그가 이제는 당당히 트로트계의 젊은 부호 반열에 올라섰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가 거주하고 있는 주거 공간의 가치와 독특한 리스크 관리 철학이 조명되면서 대중은 그의 영리한 자산 관리 능력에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화제가 된 것은 김수찬의 주거 자산입니다. 방송과 여러 매체를 통해 공개된 그의 보금자리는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선 예술적인 감각과 막대한 자산 가치를 품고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김수찬이 선택한 지역의 입지와 보안 시스템 그리고 최근 트로트 스타들이 선호하는 주거 형태를 분석했을 때 해당 주택의 시세가 수십억 원대를 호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집안 곳곳을 장식한 대형 초상화와 수백만 원대의 고가 술 전용 냉장고는 그의 화려한 라이프 스타일을 대변하며 팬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김수찬의 자산 배분 전략입니다. 그는 평소 운전면허를 취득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데 이는 단순히 운전이 서툴러서가 아니라 본인의 술을 즐기는 성향을 고려한 철저한 리스크 관리 차원입니다. 음주 운전이라는 치명적인 구설을 원천 차단함으로써 브랜드 가치를 지키는 동시에 차량 유지비나 기사 운용비 등에 들어갈 비용을 모두 부동산과 저축으로 돌리는 영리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치품인 자동차 대신 가치가 상승하는 주거 자산에 집중한 그의 선택이 이천이십오 년 현재의 막대한 자산을 형성하는 일 등 공신이 된 셈입니다. 또한 김수찬의 수입 구조 역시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비약적인 성장을 거두었습니다. 군 복무 이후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그의 행사 출연료는 과거 대비 최소 다섯 배 이상 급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단순한 가수로서의 무대뿐만 아니라 각종 예능에서 보여주는 성대모사와 재치있는 입담이 결합되면서 종합 엔터테이너로서의 프리미엄이 붙었기 때문입니다. 매달 수십 건에 달하는 기업 행사와 지자체 축제 섭외는 그의 월 수입을 억대 단위로 끌어올리며 순자산 증식의 강력한 엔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경제적 성공 뒤에는 광고계의 뜨거운 러브콜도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친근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동시에 보유한 그는 식품부터 생활가전 그리고 중장년층을 겨냥한 금융상품 광고까지 섭렵하며 막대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업계 분석에 따르면 김수찬의 연간 광고 수익만으로도 중견 기업의 영업이익에 육박하는 수준에 도달해 있으며 이는 그의 자산 포트폴리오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수찬의 자산 가치가 대중에게 더욱 특별하게 다가오는 이유는 그가 겪어온 아픈 가족사 때문입니다. 부친과의 갈등과 어머니의 희생적인 삶이 알려지면서 그를 향한 팬들의 지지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강력한 팬덤 화력으로 변모했습니다. 이러한 충성도 높은 팬덤은 앨범 판매와 콘서트 수익을 안정적으로 보장하며 그가 지속 가능한 부를 쌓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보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고난을 이겨내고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선 김수찬의 인간 승리 서사는 이천이십오 년 그를 가장 빛나는 스타이자 성공한 자산가로 우뚝 서게 만들었습니다. 김수찬의 자산 성장은 단순히 현재의 수익 창출 능력을 넘어 미래 가치를 내다보는 치밀한 브랜딩 전략의 결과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으로 이어지는 그의 경제적 행보는 트로트 가수라는 고정된 틀을 깨고 종합 엔터테이너로서 자신의 몸값을 스스로 결정하는 단계에 이르렀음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김수찬이 보유한 무형의 자산인 예능감과 대중 친화력이 향후 십 년 이상 지속 가능한 수익 모델을 형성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김수찬의 자산 포트폴리오가 매우 안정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스타가 인기에 의존해 단기적인 고수익을 추구하는 것과 달리 그는 자신의 결핍과 상처를 진솔하게 드러내며 대중과 정서적 유대감을 쌓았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팬덤의 결집력을 강화했고 이는 곧 앨범 구매와 콘서트 예매라는 직접적인 경제활동으로 치환되었습니다. 수치로 환산할 수 없는 팬들의 신뢰가 김수찬이라는 자산의 기초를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자본이 된 셈입니다. 또한 김수찬이 보여주는 자기 관리 능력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리스크 관리의 교본으로 불릴 만합니다. 운전면허 미취득이라는 선택은 단순한 에피소드를 넘어 자신의 약점을 장점으로 승화시킨 전략적 판단이었습니다. 음주 사고로 인해 수많은 공든 탑이 무너지는 광경을 목격한 광고주들에게 김수찬은 가장 안전한 투자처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사고 브랜드 이미지는 장기 계약을 이끌어내는 핵심 요인이 되며 이는 매년 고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부동산 투자 면에서도 김수찬의 행보는 영리합니다. 그는 화려한 외관보다는 보안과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실질적인 가치를 중시합니다.
그가 거주하는 고급 주거 공간은 시간이 흐를수록 자산 가치가 상승하는 입지에 위치해 있으며 내부 인테리어 역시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스튜디오이자 휴식처로서 기능을 극대화했습니다. 집을 단순한 재테크 수단이 아닌 자신의 예술적 영감을 충전하는 공간으로 활용하는 그의 라이프 스타일은 현대적인 영엘리츠의 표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 수익의 다각화 역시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김수찬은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자신만의 디지털 영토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광고 수익과 영상 판권료는 그가 잠자는 시간에도 자산을 불려주는 자동화 수익 구조를 형성합니다. 전통적인 무대 수입에만 의존하지 않고 디지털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그의 감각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도 그의 자산 규모가 퀀텀 점프를 이어갈 것임을 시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김수찬의 자산 가치를 완성하는 것은 그의 인간적인 성숙함입니다. 아픈 가족사를 딛고 일어선 그의 서사는 대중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이는 브랜드 로열티를 높이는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에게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역경을 이겨내고 승리한 한 인간의 서사에 투자합니다. 김수찬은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성실한 활동과 기부 등을 통해 사회적 자본까지 쌓아가고 있습니다. 육. 엔터테이너를 넘어선 비즈니스 모델, 아이피 자산의 확장성. 김수찬의 자산 가치가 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서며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일회성 행사 수익에 의존하지 않는 수익 구조의 다변화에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과 캐릭터를 하나의 지식재산권, 아이피로 활용하여 롱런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유튜브 채널을 통한 자체 콘텐츠 제작과 방송 플랫폼에서의 고정 패널 활동은 그에게 매달 안정적인 연금형 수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업계 분석가들은 김수찬이 단순히 노래하는 기계에 머물지 않고 예능과 진행 능력을 겸비한 종합방송인으로 거듭난 점에 주목합니다. 이는 아티스트로서의 수명을 비약적으로 늘리는 동시에 목소리가 나오지 않거나 무대에 서기 힘든 상황에서도 자산 가치를 유지할 수 있는 강력한 방어 기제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그가 보유한 방송 출연 저작권료와 재방료 수익만으로도 웬만한 중견 연기자의 수익을 상회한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칠. 철저한 자기 객관화가 만든 저비용 고효율 구조. 김수찬의 경제적 성공 뒤에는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냉철한 판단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화려한 스타의 삶을 지향하면서도 실속을 챙기는 실리주의적 면모를 보입니다. 명품 옷이나 외제차로 자신을 과시하기보다 팬들과 소통하는 공간을 가꾸고 자신의 재능을 연마하는 데 자본을 재투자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광고주들에게 높은 신뢰를 줍니다. 자기 관리가 철저하고 도덕적 리스크가 적은 모델은 기업 입장에서 가장 선호하는 투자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김수찬은 자신의 이미지를 소모하지 않으면서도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영리한 계약 방식을 택하고 있으며, 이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예상되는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업 소식과 맞물려 그의 자산 규모를 한 단계 더 격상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팔. 미래 자산 가치, 트로트 그 이상의 무대. 전문가들은 김수찬의 자산 상승 곡선이 이천이십육 년에도 꺾이지 않을 것으로 내다봅니다. 그의 진정한 자산 가치는 현재의 통장 잔고가 아니라 그가 가진 무궁무진한 잠재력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 시작했지만 뮤지컬, 연기, 그리고 토크쇼 호스트까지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장르를 넘나드는 활동은 수익원의 다각화를 의미하며 이는 경기 변동에 민감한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김수찬이라는 자산이 가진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특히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그의 넓은 팬층은 향후 십 년 이상 그의 자산 가치를 지탱해 줄 든든한 기초 자산입니다. 육. 위기를 기회로 바꾼 긍정의 경제학, 김수찬 식재테크. 김수찬의 자산관리 철학에서 돋보이는 점은 단순히 수입을 늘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을 바탕으로 지출을 최적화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과거 정산 문제로 고통받던 시절에도 무대 위에서는 가장 화려한 옷을 입고 밝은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현재 그를 찾는 수많은 광고주와 방송 관계자들에게 강력한 신뢰를 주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김수찬이 자동차 대신 선택한 술장고와 인테리어에 대한 투자를 심리적 보상 기제이자 브랜드 유지 비용으로 분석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이 곧 다음 무대의 퀄리티를 결정하며 이는 곧 몸값 상승이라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즉, 그의 소비는 낭비가 아니라 고도의 전략적 투자로 평가받습니다. 칠. 이천이십육 년 트롯 영리치로서의 사회적 영향력. 김수찬은 자산이 늘어남에 따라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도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겪었던 경제적 어려움을 잊지 않고 남몰래 기부 활동을 이어오며 자산의 품격을 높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통장의 잔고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향력을 통해 선한 에너지를 전파하는 진정한 부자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소속사와의 갈등을 겪고 있는 후배 가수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투명한 정산 문화 정착을 위해 목소리를 내는 행보는 그를 업계의 리더로 발돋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김수찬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형의 가치를 더욱 상승시켜 향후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 모델로서의 확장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팔. 미래 자산 가치, 김수찬 아이피의 무한 확장. 앞으로의 전망은 더욱 밝습니다. 김수찬은 현재 자신의 이름을 내건 자체 콘텐츠 제작은 물론 공연 기획 분야로의 진출까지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티스트 개인이 하나의 중소기업이 되는 일 인 기업 시대를 맞아 김수찬은 탄탄한 자본력과 팬덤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제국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는 대규모 전국 투어 콘서트와 더불어 해외 팬미팅까지 예정되어 있어 예화 벌이를 통한 자산 규모 확대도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그의 자산 그래프는 우상향을 멈추지 않을 것이며 그 과정에서 보여주는 인간적인 매력은 그가 가진 가장 귀한 유동 자산이 될 것입니다. 육. 일 인 기획사와 매니지먼트 시스템의 효율화, 비용 절감이 곧 자산 증식. 김수찬의 자산 구조가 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서며 더욱 탄탄해진 비결 중 하나는 경영의 효율화에 있습니다. 과거 소속사와의 분쟁을 겪으며 정산의 투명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체감한 그는 자신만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공을 들였습니다. 단순히 수입을 늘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불필요한 수수료와 관리비를 절감하여 실제 본인의 손에 쥐는 실질 수익률을 극대화한 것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전문가들은 김수찬이 일 인 기획사 형태의 운영을 통해 의사 결정 속도를 높이고 자신에게 최적화된 콘텐츠만을 선택적으로 수행함으로써 시간 대비 수익 가치인 시급 자산 가치를 비약적으로 상승시켰다고 분석합니다. 이는 과거의 상처를 딛고 본인의 재능을 온전히 자신의 자산으로 치환하는 영리한 행보로 평가받습니다. 칠. 소통형 콘텐츠와 디지털 자산의 확장, 유튜브와 플랫폼 수익. 김수찬은 무대 밖에서도 쉴 틈 없이 자산을 생성합니다. 그의 공식 유튜브 채널과 에스엔에스는 단순한 소통 창구를 넘어 연중무휴 수익을 창출하는 디지털 부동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무대 뒤의 진솔한 모습부터 동료 가수들과의 케미를 담은 영상들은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매달 안정적인 애드센스 수익과 간접 광고 피피엘 수입을 가져다줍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 열풍이 글로벌 시장으로 확장됨에 따라 해외 팬들의 유입이 늘어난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디지털 자산의 특성상 한번 업로드된 영상은 시간이 지나도 지속적인 수익을 발생시키는 파이프라인이 되어 김수찬이 잠든 시간에도 그의 순자산은 조금씩 불어나고 있습니다. 팔. 주류 및 미식 브랜드와의 협업, 술장고 철학이 낳은 비즈니스 모델. 방송에서 공개되어 화제가 되었던 그의 술장고는 이제 하나의 비즈니스 테마가 되었습니다.
김수찬의 애주가 이미지와 깔끔한 리스크 관리 능력이 결합하면서 주류 업계와 식품업계는 그를 단순한 모델이 아닌 공동기획자로 눈독 들이고 있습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분야에 깊은 지식을 가진 그는 자신의 이름을 내건 프리미엄 안주 세트나 주류 관련 굿즈 출시를 앞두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사업은 가수로서의 수명이 아닌 기업가로서의 수명을 연장하는 전략입니다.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상품화하여 로열티 수익을 거두는 모델은 그가 무대에 서지 않는 순간에도 자산 규모를 유지하고 확장할 수 있는 강력한 방어기제가 됩니다. 구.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자산 전망, 트롯 영엘리치의 완성. 현재의 성장세를 고려할 때 김수찬의 자산 규모는 이천이십육 년 연말까지 가파른 우상향 곡선을 그릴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자산의 가치 상승분과 안정적인 방송 출연료, 그리고 사업가로서의 부가 수입이 합쳐지면 그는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 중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하는 자산가 반열에 확고히 자리 잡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의 자산이 단순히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고난을 이겨내고 쟁취한 노력의 결실이라는 점입니다. 팬들은 그의 부를 시기하기보다 오히려 축하하며 응원합니다. 대중의 지지를 받는 자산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김수찬은 자신의 끼를 자본으로, 자신의 상처를 서사로, 자신의 신념을 리스크 관리법으로 승화시키며 이천이십육 년 가장 주목받는 경제적 아이콘으로 우뚝 섰습니다. 김수찬의 성공 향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술장고에서 시작된 그의 유쾌한 반란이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그리고 그가 구축할 자산의 성채가 얼마나 더 견고해질지 엔터테인먼트 업계와 투자 시장이 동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김수찬의 자산과 브랜드 가치에 관한 분석을 이어가며 기사를 확장하여 작성해드립니다. 요청하신 지침에 따라 특수기호, 이모지, 별표, 화살표, 표를 사용하지 않고 한글과 공백 위주로 구성하였습니다. 디지털 플랫폼 확장을 통한 수익 구조의 다변화. 김수찬의 이천이십오 년 자산 형성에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지점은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기반으로 한 디지털 자산의 급성장이다. 그는 단순히 기존 매체에 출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본인만의 독자적인 콘텐츠 채널을 구축하여 고정적인 광고 수익과 브랜드 협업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특히 그가 선보이는 고퀄리티의 커버 영상과 일상 브이로그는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젊은 층의 유입을 이끌어냈고 이는 곧 채널의 가치 상승으로 이어졌다. 데이터 분석 전문가들은 김수찬의 개인 채널이 가진 잠재적 가치가 수십억 원대에 달하며 여기서 발생하는 조회수 수익과 간접 광고 수익이 그의 전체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담당하는 핵심 축이 되었다고 평가한다. 방송 출연료의 자산화와 전문 매니지먼트 시스템.
과거의 아픔을 거울삼아 김수찬은 현재 매우 철저하고 투명한 자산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대형 기획사와의 협업을 통해 정산 구조를 합리화하고 자신의 출연료가 곧바로 전문 자산관리사의 손을 거쳐 안전자산으로 분산 투자되는 시스템을 구축했다. 방송가 관계자들에 따르면 김수찬은 현재 예능 프로그램 해당 출연료가 업계 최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으며 고정 프로그램만으로도 연간 수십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다. 이러한 소득의 대부분은 단기적인 소비보다 장기적인 채권이나 우량 주식 그리고 연금형 부동산에 재투자되어 그의 자산 규모를 복리 형태로 불려나가고 있다. 트로트 가수 이상의 문화적 영향력과 미래 가치. 김수찬이라는 이름이 가진 브랜드 파워는 이제 음악이라는 장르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그는 패션과 뷰티 업계에서도 러브콜을 받는 몇 안 되는 트로트 스타 중 한 명이다. 그가 착용하는 의상이나 사용하는 화장품이 완판 행진을 이어가면서 김수찬은 단순한 모델을 넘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결정하는 인플루언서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이러한 문화적 영향력은 그의 무형 자산 가치를 높이는 결정적인 요인이 된다. 전문가들은 향후 오 년 내 김수찬의 브랜드 가치가 현재보다 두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으며 이는 그의 순자산 규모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임을 예고한다.